네, 오늘 우리 권미경 권사님께서 은혜스럽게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기도하기 위해서 저 일산에서부터 멀리서 오셔서 은혜롭게 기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들은 다 자기 자녀가 다 예쁩니다. 자기 새끼가 다 예뻐요. 특별히 손주가 예쁘죠? 예? 손주가 예쁩니다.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 치고 손주 안 예쁘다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다 예뻐요. 그래서 뭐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가 예쁘다고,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가 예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쥐, 쥐도, 쥐도 자기 새끼를 그렇게 예뻐한대요. 쥐. 예? 쥐도 자기 새끼를 예뻐하는데, 쥐도 이제 크면 징그럽지만은 바로 낳았을 때는 아주 귀여워요. 예? 예쁘고 귀엽고 바로 이제 낳았을 때는. 그래서 그 어미쥐가 이제 쓰다듬어 줘요. 이 혀로, 혀로 이렇게 이제 쓰다듬어 주는데, 이제 어느 정도 쓰다듬어 줘야 되는데 너무 지나쳐 가지고 이 배를 너무 쓰다듬으면 배가 다 닳아서 죽는, 죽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이렇게 쓰다듬어 가지고 배가 이제 터지는 거예요. 배가 아, 이 살이 다 없어져 가지고 그래서 이제 죽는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거 다 사랑스럽죠. 자녀도 사랑스럽고 물질도 사랑스럽고 또 자기 능력도 사랑스럽고 명예적인 것도 다 이제 사랑스러운데, 너무 사랑하고 너무 빠지고 너무 치우치고 너무 그것만 예쁘다고 하다 보면은 거기에 빠져버려요. 그러면은 쥐가 너무 예쁘, 예쁘게 하면은 이 배가 이제 죽는 것처럼, 배가 터져서 죽는 것처럼 그것 때문에 이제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이런 경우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게 되면은 그 사탄이, 사탄이 그 하와를 향하여 얘기합니다. 너 선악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어? 그랬더니 그건 뭐 먹지도 말라 그랬다고. 그러니까 이, 이 사탄 뱀이 얘기하기를 너 그거 먹으면 그거 먹으면 넌 죽지 않고, 하나님은 이제 죽는다 그랬는데 너는 죽지 않고 네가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랬어요. 창세기 삼 장 오 절을 보면은 네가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그 선악과, 하나님이 먹으면 네가 정령 죽으리라 했던 그 선악과를 하와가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또 지혜스럽게 할 만큼 탐스러워서 뚝 따가지고 먹고 그 다음에 자기 남편 아담에게도 주었어요. 아담한테 주니까 아담이 안 먹으려 그러니까 나 죽으면 또 장가 가려고 그러느냐, 먹어라 그래가지고 아담이 이제 먹었어요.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그 간단한 말씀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스럽게 할 만큼 탐스러워서 하와가 따서 먹고 자기 남편에게도 준. 그래서 그 이제 삼 장 오 절에 네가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래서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인간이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거. 예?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그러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예? 자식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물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세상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마음은 그런데 아멘 할 수도 없고, 예? 응? 예. 그래서 하나님보다 덜 사랑하는, 예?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유대인들뿐만 아니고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주시고 방언을 주시고 또 그들도 이제 세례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방의 안디옥 교회가 신앙생활을 잘해서 주위에 안 믿는 사람들로부터 그리스도인이다. 아, 저 사람들은 정말 예수님처럼 살고 있다. 그런 이제 칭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그리스도인이다 하는 이제 칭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바나바를 네가 좀 안디옥 교회 가서 봐라. 그랬더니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 가서 보니까 은혜가 충만했어요.
은혜 받은 사람이 은혜를 알아본다 그랬죠? 은혜가 충만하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 바나바가 기뻐했어요. 은혜가 충만한 안디옥 교회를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기뻐하고, 그들을 이제 격려하는 그러한 그 놀라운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실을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했을 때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선지자들이, 선지자들이 이제 안디옥 교회에 와서 보는 이런 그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십팔 절을 보게 되면은 오늘 이십팔 절, 이십팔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아멘. 이 아가보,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아가보, 아가보. 뭐 성경에 이름이 많지만은 뭐 비슷한 이름도 많고 또 똑같은 이름도 많아요. 어떻든 아가보, 그 이 선지자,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를 와서 본, 보는 그 선지자들 가운데 그 한 사람이 이제 아가보라고 하는 이제 이 사람이 아가보입니다. 그래서 이 아가보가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그렇게 이제 예언을 했어요. 근데 그 예언이 글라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그랬어요. 이 아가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선지자, 이제 직제로 얘기하면은 이제 사도들 밑에 선지자가 있었어요. 사도 위에는 이제 사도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선지자들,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사람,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잘 가르치는 사람. 오늘 우리로 한다면은 구역장들, 또 교회학교 교사들, 교인들을 가르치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을 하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잘 받들어 섬기는 그런 선지자 가운데 한 사람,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예언을 한 거예요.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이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그랬습니다. 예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대로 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근데 이 수많은 이단들은 예언은 많이 하지만은 안 맞아요. 예?
뭐 언제 뭐 예수님 뭐 재림한다, 또 뭐 사람들이 휴거 그냥 공중으로 뭐 올라간다, 언제 뭐 심판이 온다. 그러면 사람들이 다 두려운 마음이 있잖아요. 예수님 재림한다, 두렵잖아요. 예수님 재림하는데 너는 구원 못 받아. 그러면 두려운 마음이 생기고 다 휴거 하늘로 막 올라가는데 너는 안 돼. 너는 너무 뚱뚱해서 안 돼. 그런다든지 너는 또 뭐 믿음이 없어서 안 돼. 뭐 그런다든지 또 너는 뭐 가지고 있는 재산이 너무 많아서 안 돼. 너는 재산을 팔아서 가지고 와. 그러면 이제 위기의식 속에서 휴거되기 위해서 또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내가 잘 얘기하면은 너는 될 수 있다. 내가 얘기하면 너는 십사만 사천 명 가운데 너는 될 수 있다. 그렇게 뭐 예언은 수없이 하지만은 하나도 안 맞아요. 그게 이제 이단이죠. 그게 이단. 그래서 그런 얘기는 조금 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아가보라고 하는 이 선지자는 딱 예언을 했는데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그렇게 예언을 했는데 글라우디오, 글라우디오라고 하는 황제는 로마 사 대, 사 대 황제, 로마 시대 사 대 황제인데 그, 그 말씀이 그대로, 그대로 임해서 이 흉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 하면은 이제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때로는 이제 예언도 하지만은 진짜 선지자는 예언하는 말씀이 딱 들어맞아요. 예언하는 말씀이 딱 들어맞아. 그건 이제 진짜 선지자입니다. 진짜 선지자. 근데 가짜 선지자들은 예언은 많이 하지만은 안 맞아. 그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자기에게서 온 거예요. 자기 배에서. 이 배라고 하는 것은 욕심을 가르치는 거잖아요. 자기 배에서 자기 욕심으로부터 나온 예언이기 때문에 이건 뭐 맞을 수가 없습니다. 안 맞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게 맞으면 또 큰일 나잖아요. 그러나 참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이 오기 때문에 예언한 그대로 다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가보라고 하는 이 선지자가 예언을 이제 두 번을 했어요. 두 번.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에, 오늘 말씀에 했는데 그 말씀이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었다. 그러고 이제 사도행전 이십일 장 한번 보여주세요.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아멘. 이 아가보가 지금 여기 나오는 음, 오늘 이제 사도행전 십일 장에 나오는 아가보인데 이제 이십일 장에도 이제 이 아가보가 나와. 똑같은 아가보예요. 그래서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내려와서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예? 바울의 띠, 뭐 이렇게 허리를 묶는, 어, 옛날엔 다 이거 띠로 묶었죠. 예? 띠로 이렇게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 자기 손과 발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이 띠 임자가 누구예요? 바울. 예? 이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띠 임자를, 그러니까 바울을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바울이 유대인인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결박해서 이방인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그렇게 이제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이 그대로 다 맞게 됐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바울을 결박을 해서 이방인들에게 이제 넘겨주는 이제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결박당하는 것, 이방인들에게 넘겨주는 것, 그게 두렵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어떠한 고난과 역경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끝까지 복음을 전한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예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었고, 또 사도 바울은 이 아가보가 예언한 그대로 그 띠에 묶여서 결박을 당해서 이방인들에게 보내지게 되었던 겁니다. 이 말씀, 그 아가보가 이제 두 가지 예언을 했잖아요. 하나는 흉년이 들 것이다. 또 하나는 고난이 올 것이다. 그런 예언을 했습니다. 네? 하나는 흉년이 올 것이다. 또 하나는 고난이 올 것이다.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요. 인생 흉년, 늘 풍년이 아닙니다. 인생 흉년, 늘 풍성한 게 아니에요. 살다 보면 어려울 때도 있고 가난할 때도 있고 병들 때도 있고 일이 잘 안 되는 이런 때도 있습니다.
이 코로나와 같은 거, 이것을 뭐 우리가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언젠간 어려움은 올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 생각지 않았던 이 코로나가 저 중국 우한에서부터 이게 여기까지 밀려올 것이라. 그래서 이 인생 흉년 얼마나 어렵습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워가지고 마스크 쓰고 밥도 안 먹죠, 이거 쓰고. 응? 네. 너무 어려우니까 이 마스크 쓰고 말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이 인생 흉년, 흉년, 신앙의 흉년, 신앙의 흉년, 그 다음에 가정적인 흉년, 국가적인 흉년. 이 국가가 지금 얼마나 어렵습니까? 뭐 재난 기금을 뭐 나눠주긴 하지만은 이게 뭐 나중에 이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 국가 재정, 적자, 부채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해나가려면 이 국가가 이게 뭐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뭐 말로 이제 다 할 수가 없는 이 인생 흉년, 개인적인 흉년, 개인적으로 아, 내가 이 큰 뜻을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공부하는데도 어려움도 있고 시험 치는데도 어려움도 있고 취직하는데도 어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가보가 예언했던 것처럼 이 어려움, 흉년이 올 것이다. 또 하나는 고난이 올 것이다. 이 사도 바울처럼 성령이 충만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모든 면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사람. 그럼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이 가게 되면은 막 박수와 갈채를 받고 수많은 그냥 환영과 놀라운 그런 일들이, 그런 일들만 나타나야 되는데 사도 바울이 결박당하고 버림받는, 유대인인데 유대인으로부터 버림받는, 넘겨지는, 그래서 로마로 보내지는, 그래서 로마 감옥에 가서 고생을 많이 하고 또 감옥에 가서 이태 동안, 이 년 동안 있다가 나와서 그 다음에 이제 순교하는 이런 그 고난의 역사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아가보가 예언했던 것처럼 언젠가는 흉년이 올 것이고 풍년만 있는 것이 아니라 흉년의 삶도 올 것이고 또 늘 박수받고 대접받고 편안하고 자유스럽고 어? 뭐 나, 어, 내가 말하고 싶은 거 다 말하고 또 내가 가고 싶은 거 다 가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결박당해서 띠, 자기 띠로 인해서 수족, 손과 발을 결박당해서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이 아니라 엉뚱한 곳으로 가는, 때로는 고난의 길로 가고 때로는 순교의 길로 가고 때로는 사도 바울처럼 로마 감옥으로 가는 이 고난 당하는 이제 그러한 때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아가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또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언하되 그대로 예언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러한 신령한 은혜가 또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고, 이 시대의 아가보, 번동제일교회의 아가보, 신령한 선지자, 신령한 일꾼, 신령한 일꾼, 신령한 평신도, 평신도, 신령한 일꾼, 기도 많이 하고 말씀 잘 가르치고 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말씀도 예언할 수 있는, 예언하되 자기 배에서 나오는 자기 뜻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못한 예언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온 그런 예언을 할 수 있는 신령한 사람이 되는 반면에, 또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흉년이 온다 할지라도 신앙생활 잘하고, 예? 어떤 흉년이 온다 할지라도 신앙생활 잘하고, 때로는 이 결박당한다 할지라도, 어떤 고난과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번동 가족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을 이렇게 뒤돌아보면은 참 세월이 빠르잖아요. 벌써 오월 달이잖아요. 벌써 오월 달이고, 또 우리의 나이를 이렇게 생각하면, 야, 내가 벌써 이 나이가 됐나, 그런 생각 요즘 해요, 안 해요? 예? 예, 저도 그런 생각하고, 아유, 내가 벌써 사십이 됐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죠. 예? 지금 두 사람은 그러는 것 같아요. 정신 나갔구나, 그러네. 예? 야, 언제 내가 이렇게, 예, 나이를 먹었나. 근데 성경에 보게 되면은, 성경에 보면은, 어, 시편 백삼 편 십오 절도 그렇고, 이사야 사십 장 육 절 팔 절, 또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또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풀과 같고 꽃과 같고 안개와 같다. 응? 금방 지나간다. 풀처럼 그냥 시퍼렇지만은 어느 날 마르고, 꽃이 늘 아름다운 것 같지만은 어느 날 떨어지고, 피지 못하고 죽는 꽃도 많고, 피었다가 바람 불어서 하루 이틀밖에 있지 못하고 떨어지는 꽃도 있고, 예쁘게 피었는데 갑자기 뜨거운 바람이 불어서 제대로 피어보지도 못하고 그냥 시드는 그런 꽃도 있고, 또 열흘 가는 뭐 꽃도 있지만은 그냥 잠깐 풀과 같고 꽃과 같고 안개와 같고, 그 다음에는 시편 삼십구 편 오 절 육 절에 보게 되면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한 뼘과 같고 그 다음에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이 그림자와 같다. 야, 이게 정말 인생이구나. 젊었을 때 그런 성경 말씀을 보면 눈에 귀에 들어오지도 않아. 눈에 귀에 들어오지도 않지만 이제 나이를 이렇게 먹고 보면은 맞는 말씀이다. 언제 이렇게 세월이 갔는가, 이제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중요한 게 있어요. 감정적으로 사느냐, 감동적으로 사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말은 지금 비슷해요. 감정적으로 사느냐, 감동적으로 사느냐. 짧은 인생, 빨리빨리 지나가는 인생인데 이 인생 속에서 감정적으로, 자기중심적으로, 이기적으로, 분노, 혈기 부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면서 감정적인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감동적인, 타인 중심으로, 이타적으로 온유하고 사랑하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감동적으로 사느냐. 감정적으로 살게 되면은 삶이 변질됩니다. 그러나 감동적으로 살게 되면 삶이 변화가 돼요. 똑같은 삶인데 어떤 사람은 자꾸 변질돼. 말씀으로부터 변질되고 순수한 인간으로부터 자꾸 변질돼. 부패하고 썩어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감동적으로 살아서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는, 변질과 변화는 이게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래서 우리는 변질돼서 쓸 수 없는 피해를 주는, 상처를 주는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리는 변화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이 시대에 우리 모두는 바나바처럼, 바나바처럼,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가보처럼, 아가보, 평신도, 선지자, 그렇지만은 신앙생활 잘하고 기도하고 순종하고 말씀 잘 가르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예언하고 예언한 그 말씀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이 번동의 아가보와 같은 감정적인 사람이 아니라 감동적인 변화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는 그러한 우리 모든 이 시대의 아가보와 같은 우리 번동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